네, 안녕하세요. 심포니 한경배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새 이제 저희 병원에서 핫하게 많이 하고 있는 코어 부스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코어 부스터의 개념부터 일단은 설명드리고, 어떤 역할을 하고 또 어떤 환자분들한테 하면 좋은지, 또 어떤 약물들이 주로 쓰이는지 그거에 대해서 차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부스터라고 지은 이유는 우리 보통 피부는 이렇게 표피층, 진피층, 진피 밑에 있는 피하지방층, 그 밑에 이제 근육층이 있거든요. 우리가 얘기하는 스킨 부스터라 하면 이제 진피층을 주로 타겟으로 했고, 미라젯 같은 경우는 진피층 중에서도 좀 얕은 진피층을 타겟으로 해서 주로 약물을 넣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진피층 밑에 지방층의 가장 위쪽 경계 부분에 우리가 약물을 주사하는 건데, 그 부분에 주사하면 이제 표피층 자체를 좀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죠. 중심을 좀 세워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제 코어 부스터라고 했고, 코어 스킨 부스터에도 가장 많이 쓰는 건 콜라겐 부스터예요. 진피층에도 저희가 이제 뭐 쥬베룩도 그렇고 콜라옴도 그렇고 울트라콜도 그렇고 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코어 스킨 부스터에도 콜라겐 부스터를 많이 사용을 할 거예요. 코어 스킨 부스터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저희가 많이 사용할 건 역시 콜라겐 계통이고, 콜라겐 부스터 중에서도 미네랄 부스터라고도 하고, 뭐 그래서 뭐 칼슘 hydroxyapatite 성분의 레디어스라던가 국내에서 들어온 뭐 볼라솜 이런 것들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도 그 성분을 포함을 해서 또 여러 가지 다른 성분을 믹스해서 저희는 사용을 주로 하거든요. 그 성분은 콜라겐 형성에 좀 특화된 작용을 할 거예요. 좋은 점은 콜라겐을 예전에 이렇게 진피에 넣을 때는 타입 원 콜라겐이라고 하는 좀 단단한 성질의 콜라겐을 주로 생겼다면, 이런 부스터들은 이제 콜라겐 타입 쓰리, 단단하지만 쫀쫀한 탄탄하고 이렇게 좀 말랑말랑한 느낌, 약간 그런 성분에 그게 잘 어울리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피 밑에 있는 지방층하고 좀 잘 어울리죠. 그 경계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뿐만 아니라 proteoglycan이라고 하는 수분감도 좀 줄 수 있는 성분, 뭐 엘라스틴은 늘어나게 할 수 있는 성분. 칼슘 부스터가 좋은 점은 좀 오래 가요. 지속 시간이. 쥬베룩 같은 경우는 좀 지속 시간이 좀 짧거든요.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라고 보시면, 뭐 이거는 팔 개월, 일 년, 뭐 일 년보다 아마 좀 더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은 되고요. 효과 지속 시간이 좀 더 길고 그런 점이 좀 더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게 이름을 나눈 이유는 보통 스킨이라고 하면 진피층을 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표피층, 뭐 진피층, 요까지가 이제 우리가 많이 하던 부스터가 관계하던 그런 부분이고, 이제 저희가 이번에 새로 말씀드린 거는 진피보다 약간 밑에 피하 지방층으로 보면 가장 위층, 그 경계 부분을 타겟으로 해서 이제 코어 스킨 부스터라고 했고, 그거 두 개를 같이 하면 베스트로 이제 조합이 돼서 더 좋은 효과가 나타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저는 스킨 부스터가 이런 코어 부스터보다는 분명히 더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얕은 진피층에서 이제 피부 재생을 가장 많이 일으키는 그런 부분이고, 피부의 콜라겐도 좋아지고 전반적인 재생을 좋아지게 하는 이런 성분들이 있어서 가장 효과가 좋고, 코어 부스터는 이제 얼굴 전체에 필요하진 않아요. 실은 저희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부분은 피부가 얇은 부분, 눈가, 눈 밑이라던가 입가, 그리고 목, 어, 요런데 아니면 손등, 이런 데는 스킨부스터로만 해서는 효과가 좀 미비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은 이제 진피 바로 밑에 있는 지방층까지 콜라겐을 생성을 좋게 해서 이렇게 효과를 좀 플러스 시키려고 이제 저희가 도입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미라젯은 특징상 얕은 진피층을 주로 저희가 타겟팅을 해서 스킨부스터 효과를 좋게 하려고 했던 거고, 코어 부스터는 진피층보다 밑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늘로 하거나 cannula로 보통을 하는데 저희는 뭐 다 이제 cannula로 하죠. 그러니까 cannula로 해서 필요한 부분을 보통 하기 때문에 아까 삼 씨씨 말씀드렸고, 전체 얼굴 전체를 하는 경우는 아마 육 씨씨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코어 부스터도 여러 가지를 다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가장 효과가 좋다고 생각되는 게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콜라겐 쪽의 코어 부스터가 저희가 가장 아쉬웠던 부분을 긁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제 콜라겐 부스터를 가장 많이 쓰고 있고, 그동안 이렇게 레이저라던가 스킨 부스터로는 좀 해결하기 어려웠던 부분, 뭐 입가의 잔주름, 뭐 목주름 이런데 그런 부분은 그동안 다른 걸로는 아주 큰 효과는 기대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걸로 하면 확실히 좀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을 채워주는 역할로 많이 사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코어 스킨부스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많이 사용하는 부분은 피부가 얇은 눈가나 이제 입가, 그리고 목 부분을 뭐 아니면 손등 이런 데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동안 저희가 많이 했던 특히 뭐 미라제 스킨부스터 같은 걸로는 효과를 좀 보기 아쉬웠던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좀 더 좋은 효과를 주기 위해서 저희가 많이 도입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그동안 좀 아쉬웠던 분들 계셨으면 오셔서 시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